그 김복자 할머니 내 취향 아니여.
김복자 할머니 옆에 오숙집 할머니 있던디.
아유, 그 사람들 너무 늙었어. 내 취향 아니여.
할아버지가 더 늙었으면서 지금 미... 노망이
할아버지 이제 크리스마스 일주일 남았어요.
다 꺼져.
그 선물을 살 지금 그 예산이 이번에 좀 누군가 김 빠졌습니다. 저희. 몰라요.
야!
지금 다른 집은 산타가 지금 저희 예산 지금 빼돌렸어요. 지금 다른 집은 산타가.
애들 다 파업해가지고 지금 남은 가 너랑 나밖에 없잖아. 이길래.
아니 그 아니 그 인간들이 지금 김 빠졌다니까요. 지금 다른 집에서.
아이 씨발.
뭐야? 루돌프.
야이 씨발 망가지 이불같이 생긴 게 뭔 루돌프요. 야!
어느 집이 김 빠졌는지 모르겠다만 지금. 어.
테슬라 그게 뭐야, 일론 머스크 알지? 걔 비서가 있었거든?
예,
너도 좀 휴가 좀 가, 갔다 와봐.
저 친구 자르면은 산타 할아버지 못 타고 가요?
테슬라 타고 가지.
테슬라 닌자 화성까지 갈 수 있으니까.
요즘 산타 할아버지 요즘 루돌프로 속도 안 나온다고 그 로켓 타고 댕겨요.
야, 애들은 다 어디 갔어?
할아버지가 배고파서 다 먹었.
빨리 가서 일해.
방금 공장 멈췄잖아요. 테슬라 주식 다 꼬라박아가지고 산타. 야.
일론
월급이라는 방 이브이도 월급 물려가지고 베트남 사람 고용해놨으면서 이 산타 노망 났나 이씨.
어? 어? 제가 밀린 돈 해가지고 이자까지 합쳐가지고 한 사십억 주셔야 돼요.
뭐라고? 오늘 저녁 식탁으로 올라가고 싶다고?
사십억. 잘 들어봐 할아버지, 잘 들어. 루돌프 뒷발에 까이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 그냥 상하체 분리되는 거야. 조심해.
뒷발에 까이면 기분이 엣지해질 것 같아.
빨리 나와봐.
여기 옆에 있는 루돌프.
야 인간들아, 이게 이게 왜 크리스마스 특집이냐고.
야.
선물 상자에 보약을 넣어놔서 딴 사람한테 유통하는데 어떻게 그거 어린애 선물에 바꿨다고.
아니 그것 때문에 걸려가지고 미국에서 재택이 뜨잖아요.
왜, 왜?
하지 말라고 내가 몇 번 말해. 미친 인간아.
아유.
테슬라 주식 나올 때부터 말렸어야 했는데.
하지만 자금 마련이 너무 힘든걸.
내가 인간 믿지 말라 했지.
매년 크리스마스만 되면 위치 추적 당하는 거였어요? 그것 때문에?
어, 그거 맞아.
네.
그거 애들이 위한 거라고 애들이 말했지만.
저 테슬라에다가 주식 넣을 때부터 알아봤어.
아니, 봐봐요.
술 마시는 노망나 할아버지.
알겠어.
웃긴 건 뭔지 알아? 저도 보고서를 이제 보고서랑 이제 회화, 이제 서류 같은 거 다 보내주면은 그냥 아무렇게나 찍는 게야. 확인도 안 하고.
아니, 확인했어. 나이프 던진 거 확인했다고. 그걸로 찍히는 거 찍는 거야.
내가 분류 잘해서 그거 갖다 주면 뭐해?
아니, 그리고 어? 염라대왕 씨가 씨 테슬라 주식 오른다고 했단 말이야. 이씨.
버릴까?
죽이면 우리 월급 못 받아. 그냥 넘기자, 후드에.
월급이 중요해?
후드에 넘기자.
이 사람 죽이면 님들 님들이 유산 다 가지는 거예요.
남은 유산이 있어?
아, 맞네.
주식 지금 마이너스.
아니야.
맞네.
아이, 혹시 몰라서 비트코인에도 넣었는데 비트코인도 떨어졌어. 아이씨.
아유, 야, 소주 내놔.
우리 공장 가동만 멈춘 게 다행인데?
지금 공장 가동만 멈춰서 지금 사무직 애들도 지금 전기 없어가지고 지금 다 손으로 수기라고 있어 지금 타자기 치면서 나온다.
살쪄가지고 숨쉬기도 힘든 거 봐. 누워서도 옆에서 헝헝거리잖아. 씨. 산소 날아서 못 일할 판이야.
어떡해 어떡해.
어떻게 상공 백이십 미터에서 날아다녀.
아.
제트기도 못 피하게 생겼구만 지금. 정말 X났구만.
야.
역시 이불 밖은 위험해. <laughs> 그러니까 이번 겨울도 이불 안에서 살아야지.